네. 어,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물난리가 뭐 보통이 아닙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곳에도 지금 여기까지, 제가 서 있는 곳까지, 어, 제가 서 있는 곳까지, 예, 서 있는 곳까지, 예, 제가 서 있는 곳까지 지금 현재, 어, 비가, 아, 들이쳤습니다. 어, 그러니까 뚝에, 예, 뚝에 지금 현재, 에, 이거를 반 조금 못 왔습니다. 아, 에, 오분의, 오분의, 에, 사분, 사분의 이가 되면은 반인데 오분의 이 정도, 어, 오분의 이 정도 지금 현재 여기까지 지금 뚝에 물이 찼습니다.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 아, 뚝 그 위까지, 뚝 위까지 이렇게 한번 구십팔 년도에 물이 찬 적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아, 이런 지금 현재 비가, 홍수가, 아, 여기저기서 지금, 음, 내려서 지금 현재 세계적인 현재, 예, 홍수 현상이 지금 현재, 예, 벌어지고 있습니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많은 그 인명과, 아, 그리고 재산 피해, 그리고 많은 지금 현재, 아, 피해를 주고 있는 이 비가 제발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아, 이제 그만 와야 되는데, 그런데 오늘 <clears throat> 에스엔에스에 나온 글을 보니까, 아, 몇몇 분들은 이제 의혹을 제기한 내용이 있는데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얘기할 내용은 못 됩니다만은, 어, 에스엔에스에 그런 그 의혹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잠깐 그 터치하고 넘어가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지금 현재 비가 그 지역에 이렇게 오는 거는 어떤 그, 에, 검은 세력들의 인공강우 작전이 아닌가, 이런 얘기도 에, 한 에스엔에스에 글이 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제가 산책을 하다가 주로 앉아있는 의자 있는 곳까지로 가서 한번 상황을 스케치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에, 다리 난간 위에서 지금 현재 스케치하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물 유속이 빠르고 있습니다. 에, 그러니까 굽이친달지 조금 이렇게, 에, 그 경사가 지면은 물 그 흐름이 유속이 아주 빨라지죠. 굉장히 빠른 모습입니다. 아, 정말로 물관리, 예, 치산치수를 정말로 잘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아, 가로등도 뽑히고, 어, 가로등도 뽑히고, 어, 우리가, 에, 산책하다가, 산책하다가 여기 앉는 의자도, 의자도 물이 찼습니다. 아, 물이 차고, 어, 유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유속이 굉장히 빠른 모습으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됩니다. 아, 유속이 굉장히 빠릅니다. 아, 굉장히 빠르게 넘어가고 있네요. 음, 아, 유속이 굉장히 빠르게, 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에, 물관리, 홍수관리를, 어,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어, 스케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어, 터치해서, 에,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 비 피해, 에, 주의하시고, 어, 어, 비가 많이 올 적에는, 어, 저지대 그리고 지하에서 사시는 분들은 군대에서 불침번 쓰듯이 식구들끼리 한 사람은 자지 말고 불침번을 써서 물이 어떻게 지금 현재, 에, 불어나는지 그 상황을 빨리빨리 캐치해서, 에, 불상사가 없도록, 어, 지혜롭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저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터치해서, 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